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면서 오늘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이 신고가를 경신한 모습이거든요. 자, HLB 주주님들께서 결국에 가장 궁금한 것은, 자, 현 시점에서 이 에이치엘비가 과연 어느 정도 더 상승할 수 있느냐, 그 부분이거든요. 자, 이번 영상에서 이 에이치엘비가 상승할 수 없는 핵심 이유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HLB 차트를 보시면, 자, 오랜 기간 동안 물량 소화를 쭉 하고 바닥 다진 이후에 뭐합니까 여러분들? 자, 상승이 시작됐다. 자, HLB 같은 경우는 제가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 뭐라 그랬습니까? 인생을 걸 단 하나의 종목이다 라고 굉장히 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십오일부터 자, 엄청난 대시세가 나올 거다. 인생을 바꿔줄 단 하나의 종목이 바로 누구다? 에이치엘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에이치엘비를 매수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광수한테 이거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에이치엘비가 왜 대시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첫 번째 이 국내 증시 전체의 호재죠. 바로 뭡니까? 이 대주주 양도세 요건이 오십억 원으로 상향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기존에는 이제 대주주 요건이 십억이었었는데 이거를 이제 최대 오십억 원까지 상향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상향이 되면 이 국내 증시에서 많은 자금들이 연말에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을 수 있다. 특히 이 HLB 같은 종목들, 시총이 큰 종목들에는 더욱더 뭐가 많다? 대주주가 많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주주 요건이 최대 오십억이라고 했으니까 못해도 한 삼십억까지는 상향이 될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추가적으로 이 매도세를 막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이 이슈로 인해서 추가적인 매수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직역해서 설명을 드리면 파는 사람은 적어지고 사는 사람은 많아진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 주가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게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에 이 에이치엘비의 핵심은 뭐예요? 바로 리보세라닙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글로벌 간암 시장 공략 나서는 HLB 삼 년 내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목표라는 부분이죠. 자, 내년 오월 에프디에이 허가 기대, 이제 미국서 빠른 상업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우리가 어떤 종목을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핵심 정보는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HLB 주주다 혹은 이 에이치엘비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핵심 정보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어떻게 들어오냐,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리보세라닙이 이제 내년 오월 이전에 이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가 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께서는 내가 최소 언제까지는 이 에이치엘비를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야 된다? 당연히 이 에프디에이의 신약 허가가 나올 때까지는 주가가 흔들리더라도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가 이 오월달 이전에도 이 승인이 나면 바로 이 리보세라닙을 판매할 수 있는 준비를 계속해서 마쳤다라고 하거든요. 아래 보시면 HLB 미국 삼십육 개 주서 의약품 판매 준비를 완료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사실상 오피셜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리보세라닙 에프디에이 허가가 확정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왜냐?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 판매를 하기 위한 준비를 모두 마쳤고 이 다국적 제약사 출신의 마케팅, 영업 인력들을 이제 확보를 해서 바로 판매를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놓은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약 허가가 이뤄짐과 동시에 바로 판매가 진행이 될 것이고, 판매가 진행됨에 따라 이 에이치엘비의 매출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리보세라닙이 신약 허가를 받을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자, 중간 심사에서 아무런 이슈가 없었거든요. 자, 아무런 이슈가 없었다라는 건 뭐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고, 이미 이 중국 내 파트너인 항서제약이 먼저 임상을 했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수십만의 환자에게 처방된 점이 이제 주주들이 이 리보세라닙이 허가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반증으로 조금 보고 있고요. 전 세계 십삼 개국 오백사십삼 명 환자를 대상으로 시행한 임상 삼 상에서 환자의 생존 기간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등 성공적인 데이터베이스를 확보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폐암 유효성도 입증이 됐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리보세라닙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듯이 무슨 암입니까, 여러분들? 간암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 여기에 간암 플러스 이 폐암까지 유효성이 입증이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말 그대로 엄청난 블록버스터 신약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여기 보시면 에이치엘비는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과 면역항암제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간암에 이어 폐암에도 임상 이상에서 유효성이 입증됐다라고 밝혔다. 에이치엘비는 내년 오월까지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로부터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으로 간암 신약 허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또 에이치엘비는 간암 수술 전 보조요법과 수술 후 보조요법 등 추가 임상 확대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거든요. 자, 여기에 가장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 뭡니까? 사실상 리보세라닙의 이 신약 허가는 거의 확정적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 플러스 어떤 이슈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에이치엘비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자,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됐을 때 이 에이치엘비의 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로 이 기업의 가치가 더욱더 상승을 하겠죠. 자, 이 기업 가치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뭐 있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 에이치엘비의 새로운 신규 자금들이 유입이 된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이 리보세라닙이 사실상 신약 허가가 확정된 시점에 이 공매도, 공매도 물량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들어와야 된다. 상환을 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숏커버링, 이 숏스퀴즈 물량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 자, 이 물량이 증가함으로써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뭐죠, 여러분들? 당연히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코스피 이전 상장한 이후에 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되면 추가적으로 이 패시브 자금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사실상 이 에이치엘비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는 거는 어, 이 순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 시점에서 이 에이치엘비를 봤을 때 확실한 이슈를 동반을 했고요. 기업의 가치는 올라가면서 그로 인해 새로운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플러스 이 에이치엘비가 신약 허가가 남과 동시에 굉장히 큰 폭의 주가 상승은 어떻게 보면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이 공매도 세력들이 부지런히 이 공매도 잔고를 상환해야 된다. 그로 인해서 이 숏커버링으로 인한 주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 코스피 이전 상장한 이후에 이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되면서 패시브 자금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 최근 이 에이치엘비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보시면 강남의 큰손들이 이 에이치엘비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 이슈 조금 디테일하게 알아볼게요. 자, 보시면 자, 에이치엘비의 최근 주가 상승을 놓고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지만 이 시장에서는 이 진양곤 회장이 손수 영업점 아이알에 나선 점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에이치엘비가 이제 지난달부터 증권사 영업점을 대상으로 아이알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이 진양곤 회장이 이천십칠 년 이후 육 년 만에 손수 설명회에 참가해서 이 기업가치 제고에 열을 올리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앞서 이 진양곤 회장이 직접 증권사 영업점 순회 아이알을 진행했을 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당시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특히 이천십칠 년 이 유안타 증권에서 이 진양곤 회장이 아이알을 한 이후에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칠 개월간 열 배 이상 상승하기도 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여러분들? 이 진양곤 회장이 직접 아이알을 뛰고 있다라는 건데, 아이알을 직접 뛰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만큼 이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가 확실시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 부분들을 많이 피알하면서 이 기업 가치를 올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매수세가 이 에이치엘비로 뭐하고 있다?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자, 보시면 실제 지난달 일평균 칠십육만 주에 불과했던 거래량은 이달 들어서 이백십이만 주로 급증을 했고요. 자, 급등이 이어진 십사 일, 십오 일에는요, 각각 구백오십이만 주, 육백오십만 주에 달했다. 자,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질 수 있었던 핵심은 뭐다? 진 회장의 아이알 이후 강남권을 중심으로 큰 손들의 매수세가 유입된 결과로 풀이된다라는 부분이겠죠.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주주 양도세 부분도 분명 이 에이치엘비에 영향을 끼쳤다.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큰 손들이 세금 걱정하지 않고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뭐 하겠습니까? 당연히 매수를 하겠죠. 자, 그 핵심 종목이 어떤 종목이다? 에이치엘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주봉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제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자, 전고점에서 자, 바닥 한번 다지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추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뭡니까 이거? 쌍바닥을 다지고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전에 기록했던 전고점인 오만 천오백칠십이 원을 뭐 할 수 있다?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물론 한 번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이 에이치엘비는 시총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이 저항 구간을 돌파했다라는 부분에 만족을 하고요. 이 부분에서 뭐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소폭 조정이 나와줄 수도 있고 횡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에이치엘비는 결국 어떻게 된다? 상승할 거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언제까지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리보세라닙의 에프디에이 신약 허브 판가름이 날 때까지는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목에서 수익을 봐야 됩니까? 당연히 시장에서 돈이 집중되는 섹터에 우리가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봐야겠죠. 그래야만 이 에이치엘비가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 할 수 있다? 엉덩이 무겁게 멘탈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꽉 잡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잠시 보시면 오늘 어떤 종목 추천드렸죠? 어보브 반도체 추천드렸죠. 자, 어보브 반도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 플러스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핵심 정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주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다른 종목에서 뭐 해야 된다? 수익을 봐야 된다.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맥점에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종목들 놓치지 않고 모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십이월 십오일 저번 주 금요일이죠. 아이티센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가 딱 자리다. 올라갈 거는 안 봐도 비디오다. 맥점이라는 얘기죠. 자, 십오일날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했고 오늘 추가적으로 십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금 신고가를 경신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몇 퍼센트 수익 본 겁니까? 미니멈으로만 잡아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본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떤 한 종목을 쭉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투자의 기본이 뭐예요, 여러분들? 분산 투자다. 그래서 내가 비중이 강력하게 실려있는 주력 종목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종목들은 시장에 돈이 집중되는 섹터로 공략하면서 뭐 해야 된다? 이런 수익을 봐야지만 내가 안정적으로 내 포트폴리오를 운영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종목들 어디서 추천드린다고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같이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시장의 핵심 정보, 종목의 핵심 정보, 수익 나는 종목들까지 모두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일같이 주가와 이슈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내가 에이치엘비가 혹시라도 불안하다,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후에 올라오는 광수 형성을 뭐 하면 된다? 꾸준히 정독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해드린 브리핑 내용이 모두 이해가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광수 최고라고 good! 한 글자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영상 이제 중간 이상에서 댓글을 부탁드리는 이유가 과연 정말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있나 제가 눈으로 기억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여러분들 궁극적인 목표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자, 수익을 보기 위해서 내가 십 분, 십오 분 남짓한 영상도 보지 못한다. 저는 사실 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우리가 모든 걸 정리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 기업에 대해 알 수 있고 이 기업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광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야 된다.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 시점 국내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대주주 주식 양도세를 완화하는 방안을 이번 주까지 발표하겠다는 이슈에 국내 주식시장에 또 한 번 훈풍이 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대주주 기준 이 십억 원에서 최대 오십억 원까지 상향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다고 하니깐요. 아마 최소 삼십억 원까지는 상향이 될 것이다. 현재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기존 십이월은 이 대주주들이 주식 양도세를 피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이 매도 물량이 나와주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에 찬물을 끼얹는 움직임이 많았었는데 이번 상향으로 최근에 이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이 상승을 위한 퍼즐이 하나둘씩 모두 맞아 떨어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이 매파적 스탠스를 유지해왔던 파월 연준 의장이 사실상 이제 비둘기적 발언을 함으로써 이 금리 인하의 시점이 내년 삼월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기대감과 함께 지금 시장에 많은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자, 보시면 자, 돈 몰리는 증시 또 나만 소외되나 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 짧게만 정리해드리면 이제 십칠 일 이제 기준으로 투자자 예탁금이 약 오십일조까지 쌓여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현재 시장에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상승할 수 있는 섹터에 집중을 해야 하겠죠. 지금 시장의 자금이 어디로 집중되어 있을까요, 여러분들? 국내 증시뿐 아니라 글로벌 증시까지 이 시장의 자금이 반도체 쪽으로 지금 집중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제가 항상 브리핑에서 강조드리는 부분이 바로 뭡니까? 이 시장의 돈의 흐름, 즉 시장의 흐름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죠. 바로 이 시장의 흐름에서 벗어나서는 뭘 볼 수 없다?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에이아이 반도체의 호황, on-device 에이아이, 씨엑스엘, 에이치비엠 등등 최소 내년 일 분기까지 이 시장을 이끌 핵심 재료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반도체 섹터가 대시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조건도 시장에 전부 다 나와줬죠.
자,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사상 최고치 상승, 이 네덜란드 반도체 동맹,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대기 호황 등등 이런 부분만 우리가 놓고 보더라도 이 반도체 섹터의 대시세를 부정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저희 텔레그램방을 잠시 보시면 유월 이십구일 보이시죠? 자, 그 모든 섹터의 상승이 바로 이 반도체다. 반도체 종목만 싹 쓸어 담아라. 육 개월 먹거리다 라고 전부 다 말씀드리고 유월부터 반도체 같이 하자고 혼이 빠져라 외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저희 말을 듣고 반도체 종목 담으신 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을 보면서 시장 대응하고 계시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보고 계시죠. 자, 이 부분에서 핵심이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라는 부분입니다. 또한 중간중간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추천해드리잖아요. 자, 보시면 십이월 십오일 날 아이티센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했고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새롭게 신고가를 경신을 했죠. 자, 이렇게 반도체로 이제 주도 섹터를 끌고 가면서 중간중간에 맥점 돌파하는 종목들까지 뭐 할 수 있다? 모두 수익 보면서 이 시장 대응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응하면서 다가오는 상승장 제대로 내가 대응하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하셔서 수익 나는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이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아가시면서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혹시 저희 쪽에 문자 보내면 저희가 이제 개별적으로 연락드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절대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연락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부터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나 추워졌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